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서철모 화성시장이 지난 삼십 일 전곡항 마리나 클럽하우스에서 언론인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십 일 서철모 화성시장이 전곡항 마리나 클럽하우스에서 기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번 간담회는 주요 성과를 발표하는 브리핑 없이 바로 기자들과 즉문즉답 형식으로 이뤄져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공보실에서 기자들에게 사전 질문 내용 등을 공유하지 않고 자유롭게 질의응답하는 방식으로 이뤄진 것입니다. 화성 특례시, 국제 테마파크 유치 과정, 수원 군 공항 이전 등 다양한 키워드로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십 년 동안 표류했던 국제 테마파크를 제가 청와대를 수없이 찾아가서 국제 테마파크 확정된 겁니다. 어저께는 이십구일 날은요, 저희가 국제 테마파크 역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 서철모 화성시장은 이전은 찬성하지만 화성시로의 이전은 반대한다라며 강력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인구 백만 명 돌파를 앞둔 화성시의 특례시 전환 준비와 관련해서는 경쟁력을 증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며 시정연구단을 발족시켜 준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친환경 버스, 하수 종말 처리장, 플라스틱 분리시설 등 다양한 환경 문제도 다뤘습니다. 서철모 화성시장은 이천십팔 년 취임 이후 예산 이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버스 공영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환경 전기 버스 도입 운영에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도 실제 이용객 수가 적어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비판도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서철모 시장은 전기버스는 예산 낭비가 아니라 가야 할 방향이라며 미래지향적 설계를 위해 필요한 부분이고 포퓰리즘과는 무관하다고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쓰레기 소각장 문제와 관련해서도 주민들의 반대가 극심합니다. 서철모 시장은 처리시설은 어딘가는 필요하고 허가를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다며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 행정소송이 들어와 결국 시간과 예산의 낭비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어 쓰레기 봉투 가격을 올려서 오른 비용으로 고비용의 좋은 시설을 만들고 해당 지역에 친환경 시설, 공원 체육시설 등을 조성하는 계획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서철모 시장은 바쁜 일정 가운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모든 질의를 함께하지 못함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